네, 금일자 글로벌 이슈 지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BM7 실적 6분기만에 최고치 기록을 했고요. 그 다음에 미국 소매업에서 수입품 공급 증가, 그 다음에 시티그룹에서 재산부문 신탁서비스 사업 매각 들어가는 부분, 그 다음에 보잉에서 미 공군과 웨지테일 항공기 계약 체결 들어간 부분, 이렇게 네 가지 이슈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M7 실적 부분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이제 뭐 옛날에는 뭐 팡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고, 뭐 사실 이제 M7이라는 얘기도 어느 정도 좀 시간은 됐어요. 그래서 애플이나 뭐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아마존, 메타 뭐 이런 친구들, 한마디로 이제 나스닥에서도 대형주, 기술주에서 대형주들을 몰아놔서 핵심 종목들을 칭하는 부분이고, 이제 해당 기업들을 제외하고 나머지 외부 기업들이 실적 성장이 오히려 더 두드러지고 있다라는 부분을 언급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근데 굳이 이런 이슈를 얘기를 한 이유는 최근 주가 흐름 자체가 오히려 이제 핵심 기술주들의 조정 구간이 발생을 하고 있고, 그 외의 종목들로 자산의 배분이 일어나면서 오히려 그 외에 실적, 호실적을 보였던 종목들이 상승세를 잘 타고 있다라는 부분 때문에, 그래서 이제 굳이 기사들에서도 이런 부분을 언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래 이제 예전부터 이 친구들 외에도 실적이 잘 나오는 기업들은 있었어요. 분기 실적 기준으로든 뭐 연간 실적 기준으로든. 근데 기본적으로 이 기업들이 최근에 이제 주가 조정을 받고 있고 그 자산들이 빠져나가고선 어디에 투자되고 있는가를 봤을 때 이런 기업들 쪽으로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 때문에 굳이 한 번 더 언급이 시장에선 이슈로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미국 소매업 부분에서 이제 파업 정세 우려로 이제 수입품 공급가 증가 부분, 최근에 이제 항만 노동자 파업 부분으로 인해서 사실상 이제 해상 운송에 대한 차질 부분이 언급이 되고 있는 부분이고, 해상 운송 단가가 상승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수입품 공급 부분에 대한 가격도 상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라는 부분 정도 참고만 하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시티그룹에서 이제 재산 부분 신탁 서비스 사업 매각 들어가는 부분인데, 시티 웰스에서죠. 네, 웰스 부분에서 이제 신탁관리 수탁 서비스 플랫폼에서 이제 해당 사업부에 대한 매각을 들어가게 됐다라는 부분으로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사실 이제 시티그룹이 사실 이 분야를 굉장히 좀 세게 잡고 있는 기업 중 하나였어요. HSBC나 뭐 해외에서는 BNY 멜론이라던가 이런 기업들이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신탁관리나 수탁 서비스를 백그라운드에서 제공을 하고 있었는데, 요 사업부들에 대한 매각이 들어가게 될 경우 시티그룹의 B2B 분야에서도 많은 부분이 좀 축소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굳이 이 사업부를 매각하는 이유는 어쨌든 이제 현금 창출과 기존의 이제 시티그룹의 분야에 대한 집중을 하려고 하는 역량으로 보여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잉에서 미 공군과 E-7A 웨지테일 항공기 계약 체결 들어갔는데 그냥 이건 계약 체결건이기 때문에 그냥 보잉에서 추가적으로 매출 요소가 발생을 했다 정도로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금액 자체가 좀 큰 편이에요. 거의 이제 뭐 3조 정도 넘어가는 그 정도의 금액이기 때문에 사실 이제 보잉 입장에서는 최근에 악재 이슈가 많았었는데 요런 전투기 관련된 분야 쪽으로, 항공기 관련된 분야 쪽으로 군사 납품이 들어가면서 기존에 발생했던 이제 시장에 대한 우려를 어느 정도 축소해주고 있다. 일반 이제 민간 항공기에 대한 판매 부분의 약세를 커버링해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생산자 물가지수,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등등 물가지수 발표들이 이제 화수에 몰려 있고요. 그 다음에 목요일에도 소매 판매 부분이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S&P나 나스닥이 약간 커버링 보이다가 금요일장 기준으로는 강보합으로 마감을 했는데, 사실 요렇게 상승세가 벌써 이제 좀 축소되는 모습이 좀 있기 때문에 한번 조정 진행되고 그 다음에 이제 지지 여부 확인하고선 다시 이제 장기 상승세로 진입을 하던, 혹은 다시 한번 더 좀 낙폭세로 물량을 좀 빼주고 그 다음에 상승세로 전환을 하던, 요 흐름이 나올 걸로 보여집니다. 다만 이제 시장 자체는 원칙적으로 상승세 구간으로 진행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장기적으로 볼 때는 홀딩을 가져가셔도 큰 문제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블랙퀀트에쿼티였습니다.